할렐루야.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셨는지요. 어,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좀 쌀쌀해진 것 같습니다. 어, 여름이 지나간 것처럼 보이는데 이러한 또 환절기에 또 여러분 모두 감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어, 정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찬양으로 먼저 예배를 올려드리기 원하는데요. 허락하신 새 땅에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우리 주님께 찬양으로 올려드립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뿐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부터 삼십육 절에까지 말씀인데요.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거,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베나낫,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어두운 세상 속에 빛으로 또 진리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 그 생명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어둠 가운데 불을 밝히는 빛의 사자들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길 잃은 자들에게 진리의 길을 발견케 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이 새벽에도 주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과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사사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들을 정복해 나가는 과정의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죠. 하나님을 경험하며 은혜 안에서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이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조금 더 어렵지가 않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자체적으로 해석을 한다거나 판단을 해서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무슨 일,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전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순종적인 사람이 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이 기쁘죠. 이해가 되거나 이해가 되지 않, 않거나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내 몸과 삶이 움직여지는 그런 순종의 삶. 오늘도 이 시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전적인 하나님의 순종, 말씀의 순종 가운데 살아가는 정말 순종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순종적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들의 믿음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여전히 그 이전과 지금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한 그런 순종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믿음의 연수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잘 알면서도 정말 그저 그냥 살아가면서 한 칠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그렇게 순종해도 잘하는 건 아닌가? 이러한 생각하는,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정말 어느 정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지, 그냥 내 자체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적당한 수준에서 순종하며 그냥 살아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지금 이러한 어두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누구도 그렇게 백 퍼센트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역시도 정말 이렇게 뜨뜻미지근하게 또 백 퍼센트가 아닌 어정쩡한 순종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구십구 퍼센트 순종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일 퍼센트 순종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순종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을 정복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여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순종하지 못했던 부분들로 인해서 그들의 미래는 하나님이 주신 그 승리와 평안을 마치 저당 잡히는 꼴이 되고 말죠. 요셉 지파와 나머지 북쪽 지파들의 이런 정복, 정복 이야기가 계속 전개되면서 이스라엘 지파의 정복 전쟁은 점점 더 정말 실패의 정도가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여 자신들이 유업으로 받은 그 땅에 그대로 머물게 하고 맙니다. 그들을 쫓아내고 완전히 진멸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그곳에 거주하게 하면서 심지어는 종으로 부리며 어쩌면 경제적인 이득을 얻고자 한 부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적당히 타협하면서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체적인 판단과 자체적으로 해석해서 아마 그렇게 타협하고 안주했던 것이죠. 아셀과 납달리는 또 어떻습니까? 그들은 그 땅의 주권을 가나안 족속에게 내주기까지 할 뿐만 아니라 그들 사이에 거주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것이죠. 그뿐 아니라 단지파는 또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단지파는 분배받은 영토를 지키지 못하고 아모리 족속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산지로 쫓겨나기에 이릅니다. 유다 지파의 성공으로 시작한 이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는 단 지파의 이 완전한 실패로 끝맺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들은 작은 불순종과 또 현실에 안주하면서 타협하고 안주했던 이 안일함으로 인해서 일어난 영적인 이 타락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작은 타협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현실에 안주하면서 타협하고 안주했던 이 안일함으로 인해서 일어난 영적인 이 타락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작은 타협으로부터 시작이 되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가나안 족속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에 머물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노역을 시키기까지 인간적인 안목으로 볼 때는 그들이 해줄 수 있는 어찌 보면 인간적인 인도주의적인 관용으로 비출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불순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소위 인권이라고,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또 인도주의적이라고 하는 그런 명목하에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위배되는 그러한 작태를 지금도 여전히 범하고 있는 그러한 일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서 그리고 이 세상 곳곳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이러한 일들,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역행하거나 불순종하게 하거나 대적하게 하거나 그래서 결국 타락케 하여 결국 어떻게 됩니까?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일들을 보면 처음부터 대놓고 드러내고 한, 드러내고 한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우리들 가운데 이 자리를 비집고 들어와 그 벌어진 작은 틈을 통하여 우리들 가운데 들어올 수 있도록 누가 허락한 것이죠? 우리들 스스로가 허락한 것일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허락했기 때문이죠. 오늘 대표적으로 단 지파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가나안 족속들 그리고 아모리인들이 섬겼던 그들의 우상, 그들의 우상과 신들도 그들의, 그들과 함께 거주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암적인 존재였을 것입니다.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당연히 그들에게도 미혹과 불순종의 일이 자행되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불순종으로 인한 죄는 어느 단계에서 막거나 제거하지 않으면, 잘라내지 않으면, 끊어내지 않으면 갈수록 점점점 더욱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마저 두려워하지 않을 정도로 죄가 그렇게 쌓고 쌓고 쌓아지면 다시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없는 그러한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어떻습니까? 교회 주일 예배도 한 주 빠지기가 어렵지. 한 주 빠지고 두 주 빠지면 또 세 주 빠지고 한 달을 빠지면은 그 뒤로는 점점 빠지는 일에 대해 무감, 무감각해지게 되죠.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찌 보면 합리적인 이유가 생긴 것 같이 된 것 아닙니까? 이젠 빠지기가 더 쉬워지기도 했고 그에 따른 합당한 이유가 마치 합리적인 이유가 세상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 여겨져 빠지는 것이 오히려 더 쉬워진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자신이 하고 있는 그 일에 대한 영적인 결과는 누가 감당을 해야 됩니까? 자신이 결국은 책임지고 자신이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거대하고 높은 건물도 기초를 다지고 아주 작은 낮은 곳으로부터 시작해서 탑을 쌓아 올라가는 것처럼 또 작은 불꽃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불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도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도 하나하나 작은 것 하나하나가 모여서 결국은 큰 실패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유다와 시므온과 베냐민에 이어서 요셉 지파가 분배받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베델로 올라가죠. 그리고 그들의 점령 이야기는 마치 여리고성 정복 이야기와 같이 정탐꾼을 파견하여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베델에서 나오는 가나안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에게 묻습니다. 성의 입구를 알려주는 조건으로 언약을 맺게 되죠. 그렇게 요셉 지파는 베델을 진멸하긴 하지만 약속한 대로 그 가나안 사람과 가족들을 살려줍니다. 그러나 그렇게 선대해주고 살려준 그 사람으로 인해서 그 헷사람의 땅에 또 다른 루스를 건축하게 되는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얻은 승리는 결국 정말 실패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명하셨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편법을 동원하고 사람의 꾀를 사용해서 그렇게 해서 해결한 것을 통하여 어찌 보면 잠시 동안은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았던 그 이유로 말미암아 모든 화가 다시 이스라엘 자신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면 좋아하시겠지. 또 이렇게 내가 일을 이뤄내면 칭찬해 주시겠지. 그러면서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내 방식대로의 일을 진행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에서 오는 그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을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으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기쁨의 일을 우리가 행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백 퍼센트의 온전한 순종을 원하고 계십니다. 이 백 퍼센트라는 말은 어떠한 어마어마한 대단한 일을 이루고 또 대단한 업적을 쌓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든 어떠한 명령이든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온유함으로 그저 순종하고 따르면 그것이 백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기쁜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진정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잔잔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선한 목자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쉬웠습니다 라는 그러한 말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가장 기쁜 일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가장 안전한 길이고 그것이 여러분의 사명과 기쁨과 또 그것으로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영적인 열매들을 거두는, 또 그렇게 아름다운 영원 구원의 그런 아름다운 열매들이 저와 여러분들과 우리 교회 위에 넘쳐나게 이루어지기를, 또 그런 삶을 함께, 그러한 기쁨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주님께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되 온전한 믿음의 순종, 기쁨의 순종, 감사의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시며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놀랍고 아름다운 일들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루실 것을 확신합니다. 주님, 오늘도 온전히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 자신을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그 무엇보다도 기쁨이 되는 일이 되게 하시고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며 우리의 순종을 받으셔서 그 순종을 통하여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로 보게 하시고 경험케 하시며 그래서 더욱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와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를 순종, 우리에게 순종을 가르치시고 순종으로 살아가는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